남욱이의 웃기는 일상. 시끄러! 닥쳐! 안녕하세요, 저희는
팽.
욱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어떤 짓을 할 거냐?
예.
예, 바로 순두부.
빨리 먹기?
<laughs> 김남욱이 이겨. <laughs>
순두부. 왜 이래? 과거 영상 보고 오글거림을 참아라입니다.
나 못
네.
네?
참을 것 같아.
언니 있어요?
나도 못 참아.
아! <laughs> 미쳐!
그래서 순두부를 손에 올려놓고 이거를 보고 순두부가 <laughs> 일그러지는 시간을 재는데, 빨리 일그러지는 사람은 예, 요 와사비를 한 숟가락 먹어야 합니다. 가위바위보로 순서를 정할까요?
해요? 아, 이렇게 가요 그냥.
이렇게 갑시다.
아니요, 먼저 가위바위보를 해야죠. 정당하게.
남자가 그냥 먼저 가.
그런 게 어딨어. 그럼 연장자가 제일 먼저 해.
맞아. 지금 나이 많다고 지금.
연장자가 제일 먼저 해. 아, 왜 때려? 가위바위보 하자 그냥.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그럼 일단 귄펭 손에 순두부를
왜 이렇게 좋아해? 짜증나게? 아니 이거 줘야지.
아, 왜?
받쳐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이제 저희가 과거 영상을 하나 고르겠습니다. 현아로 할까? <laughs> 귄펭 현아 메이크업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가을도 맞아 휴지 날려요.
그것도 좋은데 가을. 휴지 날리는 거.
미친놈들이네.
휴지로 와야겠다. 휴지로 와야겠다.
휴지로 할까? 가을 메이크업으로 할까?
아, 나 참을 수 있어.
아니야. 현아야. 귄펭 현아 메이크업이 있어요. 여기에 제일 위에 현아 메이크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미쳤네.
일단 시간
시간초도 돼?
뭐라고 떨리지?
재주세요.
이게 뭐라고 떨려?
Wait. 5초 남았어. 3, 2, 1, 스타트!
안녕하세요, 김팽입니다. 오늘은 코미디는 실험 중에 현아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화장이야. 아직 참을 수 있어.
지금 집 떨어지고 있어.
이렇게 해서 현아 싫어.
와!
어떠세요?
레드벨벳, 레드벨벳, 레드벨벳!
방금 그건 뭐야?
변했네! 1분 8초!
1분 8초.
꽤 버텼는데? 손자국 났어. 진짜 무서운데요?
아니, 안 떨어지지. 웃지 마! 너네는 안 웃어. 너네 안 이럴 것 같아?
와.
와, 이거 너무 어렵다 이거.
이거는 빼줘. 이건 또 재지 말아줘.
안녕하세요, 귄펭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메이크업은 가을도 성큼 다가왔고 해서 그레이 그윽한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막 무슨 글씨체인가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어디 귀여워.
어우, 잘하네 귄펭. 요새 진짜 잘해졌다.
그지?
네, 무튼 귄펭은 여기서 끝. 아, 진짜 너무 웃겨.
니는 안 이럴 것 같아?
아, 네. 그럼 제 거 찾아주세요. 두 번째 차례 저였으니까.
옛날 거, 완전 옛날 거 봐야 돼.
얼마나 옛날로 가게.
10초 시작합니다. Go!
학교에 있는 애들. 학교 앞이면서 매일 지각하는 애. 학교까지 이끌고 걸 눈에서 매일 머리도 못 말리고.
Oh my god!
학교에서 과거 광고하는 애. 다른 아이들은 유독 웃기 쉬움.
야야, 똥 싸고 올게, 똥 싸고 올게.
똥쟁이. 가끔씩 종 쳐서 끌고 나오면 똥구멍 아파함. 계속 붓질하는 애.
계속 복수하는 애.
친구는 붓질하는데 계속함. 여자들은 치마 뒤에 꽂아놓음. 똥 애.
내놔! 주라고! 심지어 더 웃긴 게 뭔지 알아? 비바 비디오야.
좋아.
아, 제발, 아, 제발, 나 좀 괴롭히지 마.
아니, 나봐. 알았어, 줘봐. 아니, 지우지 말고.
아니, 제발 좀. 아니, 아, 듣기 싫어. 아, 제발 이제 그만해. 야, 이만큼만 봤으면 됐어.
야, 니가 내 거 두 개 왔잖아!
제발 내가 잘못했어.
수학여행 여자편.
내가 잘못했다고. <laughs> 망가녀 일단 손 펼치세요.
와, 빨리.
아이드케이크 되게 좋은데?
<laughs> 골라 골라. 초딩 때 많이 치던 장난이 좋을 것 같아.
초딩 때 많이 치던 장난.
있어. 2, 1.
랭랭랭랭.
초딩 때 많이 치던 장난.
장난. 어? 이때 이쁘는데요?
뭐? 뭐야? 아, 헐, 피.
비바비디오 유료 버전 쓴 거 봐.
슈, 이거 잘한다.
<laughs>
에에.
이나빠 슈렉 엄마를
아니거든?
삼촌 멧돼지.
야, 하지 마라. 아니거든?
이디 아니야 여기?
카페 일하다가?
커피베이.
이른다.
야, 자막 잘 넣었다.
야야야, 아 여기 좀 봐봐, 야.
아!
뭐야 이건 또. 야, 빨리 가봐.
아, 편집 많이 늘었다.
자, 줄게. 야, 돈.
아니야, 이때도 편집을 잘했었어.
스.
아씨.
아, 또 할 뻔했네.
나 이겼어?
졌어.
응, 이거 먹어. 닥치고 와사비나 먹어.
아, 진짜.
아니야.
연두부 까자. 아, 연두부.
연두.
<laughs> 와사비 까자. 내가 한 입을 알아. 내가 짜줄게. 연 와사비예요.
왜 사람을 괴롭혀?
오뚜기 제품.
여기 짜줘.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한 숟가락 먹기로 했잖아.
그래, 한 숟가락 양을 여기다 짜달라고. 내가 핥아 먹을 테니까. 이 사람 이상하게 짤 것 같아서 내가.
아, 취향.
아니야.
아니야, 벌리면 다 짤 거잖아.
아, 안 짜게 진짜 약속해.
내가 모를 줄 알아?
야, 더럽게 손에다가 왜 해?
아, 약속해 진짜. 맞아, 그냥 짜서 먹어.
손에 세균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
맞아, 이러다가 죽을 수도 있어.
그거. 알았어, 먹을게, 먹을게, 먹는다고, 먹겠다고. 아니, 먹겠다고.
알겠어, 알겠어.
아니, 이거
아이고, 먹겠다고.
싫어요.
100% 200배속했다.
맞아.
목소리.
빨리 먹어.
제발 먹겠다고.
아, 먹어.
아!
야, 배추. 배추벌레. 배추.
야! 아, 아파! 나 여기가 너무 아파.
네, 여기까지 남욱의 웃기는 일상이었고요.
망가녀.
망가녀.
덤덤덤 조이 메이크업을 한 귄펭입니다. 네, 아무튼 간에 뭐 여기까지 과거 영상 보면서 순두부 부수기를 했는데요. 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뱀!